디지털 배움터 기초, 품위 있는 네티즌 되기.
여러분 안녕하세요. 인터넷은 비록 가상의 공간이지만 그 안에서 이루어지는 소통은 현실에서와 마찬가지로 예의를 지켜야 합니다. 하지만 이러한 예의를 벗어나는 행동을 넘어 상대를 괴롭히는 사이버 폭력이 발생해 심각한 사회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특히 메신저와 SNS를 이용한 괴롭힘은 피해자에게 커다란 심리적 고통을 안겨주는데요. 이처럼 사이버 폭력은 피해자의 자존감을 크게 훼손시키며 정신 건강에 심각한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인터넷 예절과 사이버 폭력, 디지털 성폭력에 대해 이해하고 사이버 폭력에 대응하는 전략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인터넷 예절과 사이버 폭력, 디지털 성폭력에 대해 알아보고 사이버 폭력 대응 전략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인터넷 예절과 사이버 폭력 이해하기.
인터넷 예절은 인터넷 이용자가 네트워크상에서 지켜야 할 상식적인 예절을 말합니다. 통신망, 네트워크와 예의, 에티켓의 합성어인 네티켓이라고도 불리는데요. 인터넷 예절은 상식과 올바른 판단을 바탕으로 하며 온라인상의 행동에 적용되는 법규를 지키는 것까지 모두 포함합니다. 인터넷 예절을 지킬 때 우리는 안전하고 즐겁게 인터넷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미국의 플로리다 대학교 버지니아 셰어 교수는 1994년에 저서 네티켓에서 온라인 커뮤니케이션을 위한 10가지 핵심 원칙을 제시했습니다. 이 원칙들은 이용자들이 온라인에서 원활하게 상호작용할 수 있도록 돕기 위한 것이었으며 현재에도 유효하게 적용되고 있습니다. SNS 플랫폼에서도 사용자들이 안전하고 긍정적인 환경에서 소통할 수 있도록 몇 가지 중요한 원칙을 강조합니다. 모든 사용자가 지켜야 할 기본적인 규칙을 포함하며 다음의 7가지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인터넷 예절을 지키지 않는다면 어떤 문제가 발생할까요? 상대방에 대한 예의 범절을 어기거나 이를 넘어서서 괴롭힘의 형태로 나타날 수도 있는데요. 이러한 행위를 사이버 폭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이버 폭력이란 사이버 공간에서 언어나 영상 등을 통해 상대방에게 피해 또는 불쾌감을 주는 다양한 인권 침해 행위를 말합니다. 언어폭력, 명예훼손, 성폭력, 스토킹, 따돌림, 갈취 등 사이버 공간에서 이루어지는 모든 유형의 폭력이 이에 해당합니다.
그럼 인터넷을 이용하는 사람 중 얼마나 많은 사람이 사이버 폭력을 경험해 봤을까요? 방송통신위원회와 한국지능정보사회진흥원에서 조사한 2023년 사이버 폭력 실태 조사에 의하면 청소년의 약 40%와 성인의 약 8%가 온라인에서 사이버 폭력을 경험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사이버 폭력은 전통적인 폭력과 다른 몇 가지 주요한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첫째, 사이버 폭력은 시공간 제약 없이 지속해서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둘째, 가해자가 자신의 신원을 숨길 수 있습니다. 익명성을 기반으로 하는 온라인 세상에서 자신을 드러내지 않고도 타인에게 폭력을 가할 수 있습니다. 셋째, 사이버 폭력은 피해자이면서 가해자인 악순환으로 이어집니다. 사이버 폭력은 자신들이 당한 것을 되갚아주면서 피해자가 가해자가 되고 가해자가 다시 피해자가 되며 가해자와 피해자의 경계가 모호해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넷째, 주변 사람들이 쉽게 알아차리지 못합니다. 사이버 폭력은 피해자와 가해자 사이에서만 비밀스럽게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피해자 스스로가 주변의 도움을 요청하지 않는 한 외부에서 이를 감지하기 어렵습니다. 다섯째, 집단적 사이버 폭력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SNS에 부적절한 사진이나 악의적인 소문 등이 공유되면 그 정보를 막는 것은 매우 힘듭니다. 사실 여부와 상관없이 피해자는 대중의 공격과 비난을 받게 됩니다.
사이버 폭력의 유형은 사이버 언어폭력, 사이버 명예훼손, 사이버 성폭력, 사이버 스토킹, 신상정보 유출, 사이버 따돌림, 지능형 기술 이용 사이버 폭력 등으로 나눠볼 수 있는데요. 특히 최근 AI가 발달하면서 이를 이용한 새로운 형태의 사이버 폭력이 등장했습니다. 딥페이크 기술을 이용해 음란물을 제작하거나 유포하는 행위로 스마트폰에서 쉽게 조작할 수 있는 딥페이크 앱을 통해 특정인의 사진을 누드 이미지로 합성하는 등 여러 형태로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사이버 폭력에 영향을 미치는 요인들을 연구한 결과 사이버 폭력과 유해 콘텐츠 접촉과 사이버 폭력에 대한 문제의식이 영향을 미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사이버 폭력을 줄이는 효과적인 방법으로 예방교육을 들 수 있습니다. 실제로 사이버 폭력 예방교육이 지속적으로 진행되면서 사이버 폭력 건수가 줄어들고 있는데요. 사이버 폭력 예방교육의 경험자들은 교육이 실제로 도움이 되었으며 이들 중 약 90%가 사이버 폭력 교육이 필요하다는 의견에 높이 공감하는 것으로 조사되었습니다. 디지털 성폭력 이해하기.
기술이 발전하면서 스마트폰이나 디지털 기술을 이용해 다른 사람의 신체 이미지를 촬영해 유포하거나 유포하겠다는 협박을 하는 행위, 성적인 이미지와 타인의 얼굴을 합성하는 행위 등의 디지털 성폭력 범죄가 빈번하게 발생하고 있습니다. 디지털 성범죄의 대표적인 유형은 다음과 같습니다. 제시된 유형뿐 아니라 텔레그램이나 카카오톡, 채팅 앱 등 새로운 미디어 서비스와 생성형 인공지능 기술 등 새로운 기술을 활용한 디지털 성폭력 사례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디지털 성범죄 피해는 수사를 통한 가해자 처벌, 피해자 회복 지원, 피해 영상물의 삭제 지원 등의 세 가지 축으로 대응할 수 있습니다. 먼저 디지털 성범죄는 경찰관서 방문 신고 또는 사이버 경찰청을 통한 온라인 신고가 가능합니다. 또한 피해 영상물이 디지털 공간에서 매우 빠른 속도로 유포된다는 범죄의 특성상 피해 사례를 발견한 즉시 신고해 유포를 막는 것 또한 필수적입니다. 피해가 심각한 수준으로 확산된다는 점에서 발견 즉시 피해 당사자뿐 아니라 누구라도 신고할 수 있습니다.
그럼 단계별로 알아볼까요? 1단계는 삭제 및 재유포 방지를 위한 상담 신청입니다. 디지털 성범죄는 빠른 확산을 막기 위한 조치가 가장 우선입니다. 또한 피해자가 수사, 법률, 의료 연계 지원을 받을 수 있도록 상담이 필요합니다. 이와 같이 피해자에 대한 다각적인 지원을 실시하는 곳이 디지털 성범죄 피해자 지원센터입니다. 피해 범위와 속도가 크다는 점에서 당사자가 아니어도 신고를 할 수 있으며 미성년 피해자도 법정 대리인 동의 없이 직접 삭제 지원 신청을 할 수 있습니다. 외국인도 가능한데 한국 거주 중 한국인에게 피해를 입은 경우 신고가 가능합니다. 이미 피해 촬영물이 유포되었다면 피해 촬영물을 캡처하거나 유포된 사이트 목록 및 피해 촬영물을 특정하는 검색 가능한 정보를 확보해야 합니다. 아래의 정보를 미리 준비할 수 있다면 더욱 신속하게 처리될 수 있습니다. 그럼 직접 상담 신청을 해볼까요? 먼저 디지털 성범죄 피해자 지원센터에 접속한 후 상담 신청하기 메뉴를 클릭합니다. 상담을 위해서는 개인 상담 신청서를 작성해야 합니다. 의뢰자와 피해자 정보, 연락처 등을 적게 되어 있고 가장 중요한 내용은 주요 피해 및 호소 내용입니다. 구체적인 사이트 주소나 키워드, 피해 내용을 이 부분에 작성하면 됩니다.
2단계는 피해 촬영물 확보 및 모니터링 요청입니다. 유포가 확인되었다면 긴급 삭제 지원이 진행되며 삭제 지원에는 다음과 같은 방식이 있습니다. 유포가 확인되기 전이라면 유포 현황 모니터링을 통해 키워드 검색 등 다양한 방식으로 피해 촬영물의 유포 여부를 확인하는 작업이 진행됩니다. 디지털 성범죄는 피해자가 일상을 온전히 회복할 수 있도록 다양한 지원을 필요로 합니다. 이러한 피해자 지원 기관은 다음과 같습니다. 사이버 폭력 대응 전략 이해하기.
지금부터는 사이버 폭력에 대응하는 전략에 대해 알아보도록 할 텐데요. 사이버 폭력을 인지하고 대응하는 방법, 기술적으로 대응하는 방법, 혐오 표현에 대응하는 방법으로 나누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사이버 폭력 인지 및 대응입니다. 사이버 폭력이라고 판단되면 먼저 가해자를 차단하거나 자신의 아이디 및 이메일을 삭제하는 등 노출된 개인정보를 변경합니다. 지속적인 사이버 폭력이라고 인지되면 정확한 거부 의사를 밝히고 지금부터 화면을 캡처하며 증거를 수집할 것이므로 폭력을 멈추라고 선언합니다. 정확한 거부 의사를 표했는가가 법적 처벌의 근거가 되니 명확한 의사 표시를 하셔야 합니다. 반복된 사이버 폭력에는 회피하거나 증거자료를 지우지 않도록 합니다. 아무 반응 없이 회피만 한다면 가해자는 제재도 받지 않고 다른 사람에게도 같은 행동을 반복할 수 있습니다. 이는 사이버 폭력이 사회적으로 용인된다는 잘못된 신호를 줄 수 있습니다. 또한 관련 증거자료를 지우면 스마트폰을 포렌식하여도 되찾기 힘들다고 합니다. 그리고 주변에 알리고 도움을 청해야 합니다. 사이버 폭력의 피해자들은 주변의 피해 사실을 잘 알리지 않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사이버 폭력은 당사자들 외에는 알기 힘들게 은밀히 진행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가족이나 친구 등 주변에 믿을 만한 사람들에게 알리고 도움을 청해야 합니다. 상담 및 신고센터에 알려야 합니다. 182번 전화로 신고하거나 경찰청의 사이버범죄 신고 시스템에서 직접 신고할 수 있습니다. 온라인 피해 365에서도 사이버 폭력을 신고할 수 있습니다. 기술적으로 대응하는 방법을 알아볼까요? 상대방의 아이디가 확인될 경우와 그렇지 않은 경우가 증거 수집 내용이 조금 다를 수 있습니다. 상대방 아이디가 확인될 경우는 스마트폰의 캡처 기능이나 컴퓨터의 스크린샷 기능을 활용하여 사이버 폭력으로 판단되는 글과 이미지를 게시한 날짜와 시간, 사이버 공간이 인지되도록 하여 글과 이미지를 캡처합니다. 수집한 증거는 일시와 장소별로 폴더를 만들어 저장하도록 합니다.
상대방의 아이디가 확인되지 않을 경우는 앞서 복사한 내용 외에도 인터넷 주소 전체를 복사하도록 합니다. 메일로 받았을 때는 이메일 헤더를 확인하여 접속자의 IP 주소도 모두 캡처하여 준비합니다. 사이버 폭력이 음성으로 나타났을 경우 이후 통화를 자동 녹음 설정으로 설정해 놓고 이어지는 사이버 폭력에 대비해야 합니다. 자동 녹음 설정으로 해놓으면 모든 통화가 녹음되므로 불시에 오는 전화의 증거자료를 확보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혐오 표현에 대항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온라인에서의 혐오 표현은 단순한 언어폭력을 넘어 사회와 문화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이러한 표현들은 특정 집단에 대한 부정적 인식과 편견을 강화하게 되며 사회적인 차별과 증오범죄로도 이어질 수 있습니다. 특히 SNS에서 확산하는 밈이 혐오 표현을 재치 있는 표현이나 풍자로 인식하게 하며 별다른 문제의식이나 죄의식 없이 사용되고 있어 혐오 문화가 확산하는 추세입니다. 혐오 표현을 발견했을 때 공동체가 함께 대항하는 전략을 대항 표현이라고 합니다. 대항 표현은 허위사실 반박하기, 위협하는 가치 옹호하기, 마음에 호소하기 등 세 가지 방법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인터넷 예절과 사이버 폭력에 대응하는 방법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살펴본 것처럼 인터넷 예절을 지키는 것은 온라인 소통의 기본이며 사이버 폭력에 효과적으로 대응하는 것은 안전한 디지털 환경을 만드는 데 필수적입니다. 이번 시간을 통해 이러한 문제의 중요성을 인식하고 인터넷을 더욱 책임감 있게 사용하는 데 도움이 됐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이것으로 품위 있는 네티즌 되기 학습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